또 봅시다. 그림 가는 어떤 효소가 관여하는 반응을 봅시다. 무슨 반응이니? 얘가 효소, 얘는 기질, 얘는 효소 기질 복합체. 아하, 반응했어, 그치? 얘네는 생성물. 근데 분해했어, 지금. 분해했다. 나는 이 효소가 있을 때와 없을 때 화학 반응에서 에너지 변화를 나타냈어요. 그럼 뭐야? 여기가 효소가 있을 때, 여긴 효소 없을 때 그 얘기지? 자, 따라서 기역, 동그라미 디귿은 효소 기질 복합체가 맞고요. 니은, 나에서 효소가 없을 때 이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는 A다. 그건 아니지. 이렇게 했을 때 넘어가는 언덕이니까 A가 아니라 요만큼이다. 디귿, 가에서 기역의 농도가, 즉 기질의 농도가 증가하면 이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는 감소한다. 아무 상관없다. 농도가 증가한 거지 반응의 종류가 바뀌지 않았거든. 됐어? 그래서 기역만 맞고요.